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맴 달래 먹고 맴. 아이고.
Check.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어이구 안해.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맴 달래 먹고 맴맴. 알아? 어우, 다 알아? 어우, 자, 그러면 나 혹시나 모를 줄 알고. 자, 우리 어머니도 알아? 어우, 알아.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자, 갑니다. 시작! 아버지는 나귀 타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맴맴 맴. 담배를 먹어? <laughs> 잠깐만, 어디서 담배 소리가 들렸는데? 어? 그러니까 달랜데 어디서 담배 소리가 들렸어? 아, 자, 볼까, 자, 내가, 아니야. 자, 고추 먹고 가볼게요. 시작! 고추 먹고 맴맴. 아유, 이제 맞네요. 내가 잘못 들었네요. <laughs> 내가 어디서 담배 소리가 들려가지고. <laughs> 어머니 들리지 않았어? 아니야? 자, 어머니들, 요거를 가지고 율동을 한번 하는데, 자, 보세요. 자, 요렇게. 머리에다 손 올려보세요. 배에다 하고. 자, 어떻게 하냐면, 아버지는 나귀 타 고자가 나와, 고. 자, 노래에 고자가 나올 때는 고자 나올 때 바꿔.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아버지 통통 튀면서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이렇게 아시겠죠? 됐어요. 자, 준비 해볼까요? 준비. 자, 시작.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맴 달래 먹고 맴. 우리 어머니 딱 긴장해서.
어머니 다리 걸릴만 하다. 긴장을 해가지고 이러고 있다가 아유 어머니 잘했어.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하면 더 잘하겠죠. 자, 이게 다 똑같을 것 같아. 이러고 이러고 아유 다 보인다니까요. 자, 갑니다. 준비. 자, 준비 시작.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매 달래 먹고 맴. 지금 마지막에 고추 먹고 매. <laughs> 어머니 신기하죠? 이러고 하니까. 자, 어머니, 근데 우리 어머니가 잘하시네요. 두 분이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조금 빨리 할 거야. 그래서 머릿속에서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자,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입으로 뱉어야 돼요. 자, 준비. 자, 아버지는 같이 불러주면 더 좋겠죠? 준비 시작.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매 달래 먹고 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오네. <laughs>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난리야 난리 아주 그냥 으짜 이러고. <laughs> 자, 갑니다. 다시. 자, 좀 빨리 갈 거예요. 준비. 자, 시작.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매 달래 먹고 맴매. <laughs> 어머니 은근히 식은땀 나죠, 그죠? <laughs> 별거 안 했는데 식은땀이 추루루루루루루루 추루루루루루 하는데 <laughs> 우리 어머니 벌써 포기했잖아. 아이고, 아유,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죠?
할매들은 옛날 노래 게 재밌네.
다시 한번 합니다. 고추 먹고 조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다시 한번 머릿속에서 기억이 나요. 자, 아버님, 요렇게 요렇게. 그렇죠, 그렇죠. 자, 우리 아버님 새로 오셨으니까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아버지는 나귀 타고 노래 아시죠?
네.
이 노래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분위기를 봐봐요. 고자가 들어가면 바꿀 거야. 이렇게 아시겠죠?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맴 달래 먹고 맴. 아이고.